이렇게 재밌게 현재까지 불려진 국가지정 중요무형유산 문화재 제57호 경기민요가 저희 센터에 동아리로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 그 한국 고유의 흥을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경기민요 동아리에서 식전 공연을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네. 이 한국 고유의 흥이 담긴 민요를 오늘 들어보시고 그 오늘 분위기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저 경기민요 여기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신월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재밌게 들어주세요. 예. 신나면 막 춤도 추시고 하셔도 돼요. 여기 예. 다 같은 공간이니까 예, 해주세요. 그럼요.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백두산 천지가에 들쭉 열매 아름답고 굽이치는 압록강에 뗏목도 환경이로다. 금강산 비로봉에 기화 이총 피어있고 해금강 종석정에 넘실대는 파도에 백조쌍쌍 흥겨운다. 배를 타고 노들 저 대자연 좋은 풍경 마음대로 즐겨볼까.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정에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띠리리 리띠 리띠리리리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추가월세 여기서 춤추시는 거야. 일어나셔가지고 춤을 추셔야 돼. 여기서. 그래야 신나는 게요. 어차피 연말인데. 아, 일어나서 춤추셔요. 어지러운 세상에 상강벽절 찾아가니 바람 쓸쓸한데 두경조차 슬피우네. 기척도 그려이양 울고 나도 울어 심야 상경 깊은 밤을 같이 불어 세워볼까. 얼씨구나 절씨구나 집하자 동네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여기서 이제 앵콜이 나와야 우리가 저기 풍년가가 나와요. 여기서 이제 앵콜이 나와야 돼. <laughs> 풍년 그래야 풍년가가 나와요. 아까 또 작전을 짰어. 어머, 어머, 뭐야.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면이와 내 지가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추사월에 화류놀이를 가자. 올 때도 금년 내년에도 금년 연년이 금년이로구나. 지가 좋다. 얼씨구나 좀 더 좋냐 명년 하사월에 관등놀이를 가자. 박수 받고 다 나도 뱃놀이 자전거 노래가 나오네. 우리 이제 뒤풀이 노래를 하는 거야 우리가. 그래야 이제 뒤풀이 노래야 이제. 다 같이 부르세요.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어차 오야 디야 어기 여차 뱃놀이 가장타. 바람 앞에 장면 등을 꺼지고 말건 우리들의 사랑 많은 현실을 마장타. 오기야 디어차 오야 디야 어기 여차 뱃놀이 가장타. 하니 바람 바람아 맘대로 불어라. 길을 잡고 뛰다 보니 갈 곳이 있다네. 오야 디어차 오야 디야 뱃놀이 가장타. 어디야 디여 어디야 디여 어디야 디여.
어디야 어디야 디어 다른 말고 어디야 디어 고향 생각 아 절로 어디야 디어 어디야 디어 어디야 디어. 어디야 디어 여기가 어디냐? 숨바이면 배다치라 아따야들아 염려마라. 어디야 디어 어디야 디어 어디야 디어 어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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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 여차 뱃머리 가자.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기 저기 막 여기 안 올라와서 노래 안 해봐주셔서 몰라. 엄청 노력하신 거예요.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연세로. 예, 고맙습니다.
네, 내려가는 경기민요 동아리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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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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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이고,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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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유, 잘하셨어.
아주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물 한 모금 드시고 잠깐 분위기 죽여볼까요? <laughs> 네. 저희 이번 2024년이 저희 센터에 참 뜻깊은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네. 2019년 7월 26일 날 저희가 지역 주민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개관을 딱 하고 이제